안녕하세요. 20g입니다. 그런 날 있잖아요. 다꾸하기 겁나 귀찮은 날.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초간단 떡메로 다꾸 해치우기. 이 달고나 스튜디오 떡메모지로 호다닥 해치워 보겠습니다. 이거를 그냥 딱 붙이기에는 좀 양심 없잖아요? 그래서 <laughs> 일단 오려볼게요. 일단 이렇게 오려줬는데 얘가 지금 크기가 제 다이어리에 들어가네? 그래도 뭔가 그냥 또 붙이기에는 양심 없으니까 뭔가 부분 부분 잘라서 약간 재배치를 해줄게요. 일단 지붕을 뜯어봅시다. 얘를 이렇게 붙이고 밑에도 조금 오려줄게요. 이렇게 자르고 이제 좀 마스킹 테이프를 가지러 가볼게요. 이걸 챙길까 이걸 챙길까 고민이에요. 이걸 챙기자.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챙겨왔고요. 얘가 Dailylike, 여기는 momopop 마스킹 테이프예요. 솔직히 마테 안 쓰면 너무 날먹하는 <laughs> 기분이라서 챙겨왔고요.
Do I really want in my life? It seems that for too many years I'm
일단은 끝부분 다듬고
and so the story goes. I ain't ready to build a home. I ain't ready for babies.
이제 요 다른 그림 요거를 한번 붙여볼게요.
I won't get married.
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있거든요. 전 요거 튀어나오게 하기 싫어가지고 얘를 좀 안쪽에 붙여줄 거예요. 근데 살짝 튀어나오는 건 괜찮은데 여기 붙이면 아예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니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혹시 지금 물소리 들리세요? 제 자취방이 위에서 물을 쓰면 와다다다다 물 떨어지는 소리 들려요. 그냥 자연의 소리랍시고 들어주세요. 아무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자연의 소리라 하니까 되게 더럽다. 뭔가 똥물. <laughs> 죄송합니다.
다꾸할 때 레이아웃 잡는데 시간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. 어떻게 해야 뭔가 이 다꾸가 조화롭게 보이는지 그 배치하는 고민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떡메 그냥 오려서 붙이면 이건 이미 그 그림의 고수 작가님들이 다 고민을 먼저 해서 만드신 거라 그냥 뇌 빼고 다꾸할 수 있어요. 장점이자 단점. 내가 다꾸했다 말하기 뭐하다. <laughs> 왜냐면 작가님이 하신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좀 붙여주는 겁니다. 뭔가 그래도 내가 어떻게 좀 더 꾸며봤다. 고민이 생겼어요. 여기 세모난 데 있잖아요. 여기 글을 쓰면 예쁠까요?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고민이에요. 여기는 글을 쓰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일단 요 남은 그림들을 오려가지고 저 세모난 데 채워볼까 봐. 요. 어머, 왜 반말을 해? 아, 좀 아닌 것 같죠? 아닌 것 같아. 너무 짜잘해. 아닌가? 아니야, 너무 짜잘해. 이거 같이 온 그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? 반가워요.
지구 이 그림이 있으니 좀 과해지는구만. 하이라고 했는데 떠나보내기 좀 미안하다. 반가워요. 고양아, 너도 미안해. 말풍선이 끊겨서 너의 엉덩이를 좀 쓸게. 이거 뭔가 약간 콩지야 좆됐어 이거 같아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 글을 써줄게요. 아니, 저 망했어요. 제가 요렇게 글을 썼거든요. 약간 비스듬하게 보면서 썼는데 이렇게 정면으로 보니까 글씨가 올라가 버렸네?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인다. 아, 어쩌지? 망했구만. 괜찮아. 인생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요 라인을 비워준 이유는 여기 다 너무 빽빽한데 여기까지 채워버리면 좀 너무 갑갑한 느낌 들 것 같아가지고 좀 숨통? <laughs> 그 숨통을 위한 여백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다꾸를 끝냈습니다. 이렇게 떡메모지를 오려서 다꾸를 했습니다. 이렇게 생긴 떡메를 짜르른 그냥 좀에 축소해둔 그런 느낌? 뇌 빼고 다꾸하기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